유로스타. 제가 탑승한 칸은 12번 칸으로 원래는 이코노미를 예약했는데 비즈니스로 등급이 업그레이드 됐어요. 와, 업그레이드가 되다니. 구멍이 아니네. 콘센트, USB, 조명을 켤 수가 있고 바닷속을 달리고 있는 것 같아요. 아무것도 안 보이네. 머리 쿠션. 투어를 가보겠습니다. 오, 자동으로 문이 열려요. 이렇게 가면 유로스타 카페에 바로 뒷칸에 식당이 있네? 오, 이렇게 쉴 수 있는 곳, 이렇게 이런 것들 판다. 오. 근데 우리는 샌드위치를 사왔으니까 여기선 안 사 먹을 건데 약간 기차역보다 2배 정도 가까이 되게 비싼 것 같아요. 그리고 옆은 계속 좌석들 이렇게 있습니다. 밖에 나왔다. 벌써 파리, 영국을 지난 건가? 우와, 바다를 건넜어요. 여기는 이코노미. 좌석이 조금 다르네요. 화장실. 자, 이렇게 잠그면 되고, 물, 세면대, 유리, 변기칸, 끝. 날씨 너무 좋다. 아, 이 앞은 진짜 비즈니스 칸. 저희는 업그레이드 했다고 했잖아요. 식사를 받네요. 맛있겠다. 우리는 없어요. <laughs> 이코노미에서 비즈니스로 업그레이드 된 고객들한테 식사 제공은 없습니다. 좋겠다. 되게 단단한 맛있는 미소 초콜릿 맛이다. 파리입니다. 되게 분위기가 달라요. 분위기도 어둡고 좀 칙칙한 것도 있고.